거기 도장.
도장 있어, 거기?
어.
여기 도장 있다고?
응.
어, 그러네? 어,
그건 내가 알지.
왜 봉지를 밟아요?
내가 가야지. <laughs> 어.
죽어?
웃기죠?
아.
웃겨요. 엄청 웃겨요.
맞아요.
네.
가자.
여기?
여기에 가야지.
차례대로, 차례대로 가자, 차례대로. 타도 미스터리 하우스.
그린 스타?
또 오세요. 끼우키우씨.
알겠습니다.
막 공격. 나가
가자!
가자.
가야지.
나는?
다 먹어.
뭐야, 난! 너 누가 먹어?
어,
에!
나도.
이거, 이거,
3개 먹었나? <laughs> 띠리리, 띠리리리리. 타이어라, 허니!
알러라.
야!
아, 이거 마지막인가? 아, 또 3등이네. 저기 가야 되는데.
여기 버섯 있다. 어.
아니, 저기 들어가자. 그리고 버섯 나중에 먹고.
컸어, 컸어. 버섯은 뭐 먹고 가야지. 어?
그래.
네.
가자. 띠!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띵띵.
가자. 랄랄랄랄랄랄라. 나도 뭐 아이템 하나.
어?
뭐야?
떨어졌는데?
똥쓰기.
여기.
고양이가 없어.
아.
고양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을라나?
여기 아까 없었어. 자, 어?
랄랄랄랄랄랄라. 나 어딨어? 나 여기 있구나. 랄랄랄.
어,
나도 하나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고양이를 먹으면 되지. 아, 잠깐만. 어허!
뛰어, 뛰어, 뛰어.
일로 와봐.
어디요?
다,
빨간색 링이요?
어.
해. 어?
랄랄랄랄랄.
그래, 먹어, 먹어.
네, 바이바이.
내가!
에이트! 잠깐만. 나도.
아예 이거 내 굼바 있다.
여기 어떻게 해?
어?
아, 뭐야. 아, 굼바 나오네. 아.
우리 스타 한 개밖에 못 찾았어?
야, 발로 차.
얼마. 이거 발로 찾는 조금이들?
왜?
뭐야, 나 갑자기 왕관 썼어! 다 지우고 없었나, 내가? 아, 삼촌.
어, 갈게.
응? 아. 미크롬틀!
나 위.
나도 아예.
저 아래.
어, 여기 버섯하고 그거 있어.
나 먹을래.
그래?
아빠가 아래로 갈게. 너네 위로 가. 나 고양이 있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왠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로 가? 어디요?
여기에 이렇게 고양이로 딱 매달려서 간다면? 아니네.
아니네. 저기 뭐 있어요? 비누빵 비누빵 해야지.
들어가?
나도.
나부터네.
리리리리 음악 발판 음악 큐. 안 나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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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난 내가 가야지.
아.
나도. <laughs> 띠띠띠.
내가 가야지.
근데 잠깐만. 여기 한번 가보자. 아니, 아니, 들어.
마지막!
들어갔어.
왜요?
여기야.
뭐 있나?
아까 거기 돈이 있었어.
왠지
잠깐만.
여기 뭐 있다.
아까 코인 있었어요.
더 없겠지?
슉슉슉. 응, 아.
아,
<laughs> 저거 1, 2, 3 해야 되는데.
나무 들어갈 거야?
아빠 잠깐만.
나무, 나 들어갈래. 나도.
근데 거기 금방 있을 수도 있다.
아, 아빠는 준비 완료.
아. 잠깐만요.
나도.
난 비눗방울로 준비 완료.
3, 2, 1.
2, 1. 오케이.
내가.
다 만점인 것 같은데?
정답.
맞아.
됐다.
땡! 아빠, 근데 작았다?
우와.
또 커졌다?
어.
고양이 먹었어.
뭐라고?
내가 작고 누나가 크고 아빠가 고양이야.
아, 그렇게 됐어.
1, 2, 3. 아, 나 또 300.
오, 내가 나왔어요?
우와.
루이지 삼촌 아니에요?
맞아.
어.
<laughs>